이름 멋지네요. 왜 곤충만 보면은 곤충을 다 저승사자가 되어서 다 데려갑니까, 저쪽으로? 아니면 저승사자처럼 곤충들을 저 세상으로 다 데려간다고 해서 곤충 저승사자라고 하는 거예요? 응? 곤충의 저승사자는 누굽니까? 바로 볼품없다님이시에요? 제 별명이요? 아, 별명이에요? 그렇구나. 별명이구나. 아. 별명. 그러니까. 별명 멋지네요. 아. 카메라 각도 어때요? 화질 잘 나옵니까? 제가 휴대폰을 바꾸고 나서부터 이제 화질이 안 좋니 구리니 이런 말을 한 번도 못 들어봤네요. 기분 좋습니다. 화질이 잘 나오면 여러분들 보는 입장에서도 좋으시잖아요. 그죠? Good, good, 오케이, good. 맛있겠다. 맛있습니다. 다 먹었어요, 이제. 어이구, 어이구, 트름이 막.
자, 이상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방송을 마치기 전에 우리 다 함께, 자, 긍정석 한번 합시다. 우리는 재미있는 오랜만이에요. 핑크하트 딱 만들고 시작합시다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시작. 우리는, 우리는, 우리는 짱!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. 우리는 건강해, 행복해, 풍족해, 감사해, 사랑해. 하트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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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여러분들 오늘 이 오후 시간에 맞죠? 맛있는 저녁 식사 하기 전에 제 방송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대박, 대박이 빠이빠이.